누나는
여러분 안녕하세요. 노지핑지의 쭈리 사막이에요. 오늘은 코로나 상황에서 지켜야 하는 것들을 알려드릴게요. 첫째, 마스크를 똑바로 써야 돼요. 마스크를 이렇게 똑바로 써야 돼요.
똑바로.
코스크, 턱스크도 안 돼요. 둘째, 오랜만에 만나도 껴안으면 안 돼요. 꼭 2m 이상 떨어져 있기. 셋째, 사람이 너무 많은 곳에 가면 안 돼요.
삐삐.
삐삐 삐삐삐. 여러분 기억할 수 있으시죠? 이것만 잘 지키면은 원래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. 꼭 잘 지켜주세요. 다음에 만나요. 쭈쭈쭈쭈.